결혼하자 맹꽁아 구 회에서 공희는 단수에게 무슨 병이 있냐고 하니 별일 아니라 하는데요. 어릴 때 가지고 있던 인형을 주자 이 인형을 아직도 가지고 있냐며 놀랍니다. 마침 명자와 경복이 돈 얘기하는 것을 듣게 된 단수는 할머니를 찾아가 가불 해달라고 합니다. 그러면서 할머니가 받아주지 않은 나를 그 집에서 받아주고 따뜻한 밥도 잘 먹고 있다고 하며 돈 때문에 어려워하는 거 보기 싫다고 일 년치를 가불합니다. 집에 돌아온 단수는 명자에게 일 년치 집세라며 미리 드린다 하자 명자는 덕분에 숨을 돌렸다며 고마워합니다. 단수는 공인의 가족의 따뜻함을 느끼면서 서서히 다른 사람으로 바뀌게 될 것 같아요. 한편 단수가 악몽을 꾸는 것을 걱정하며 공희는 어디 아픈 거 아니냐며 단수 얼굴에 손을 얹자 단수는 공희 손을 잡고 끝이 납니다. 예고에서 강진아는 자기 허락도 안 받고 디자인한 공희에게 뭐라고 하자 단수는 허락을 받아야 하냐며 구단수와 서민기 다 공희를 지원하네요.